피카츄 버전 속 상록숲에서 만날 수 있는 npc는 총 다섯 명으로 저에게는 좋은 경험치 셔틀이 됩니다. 왼쪽 끝에 있는 이 npc는 한국어로는 짧은 치마, 영어로는 라스란 이름을 가졌는데 생긴 걸 봐서는 정말 하찮은 엑스트라 같지만 의외로 포켓몬스터 게임의 모든 세대에 등장하며 최신작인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 버전까지 출연한 베테랑입니다. 교복 차림새에 짧은 치마를 입고 있다는 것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생김새가 바뀌긴 했지만 말이죠. 상록숲에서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트레이너인 벌레 채집 소년도 여러 시리즈에 등장한 베테랑이지만 오 세대 블랙 화이트, 블랙 화이트 투 버전, 육 세대 엑스와이 버전, 칠 세대 썬문 울트라 썬문 버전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런 베테랑들의 역할은 빨리 주인공에게 져줘서 경험치랑 돈을 주는 것일 텐데요. 레드그린 버전이었다면 뿔충이와 딱충이에게 독침을 맞아 빌빌거릴 테지만 피카츄 버전에서는 대부분 너무나 착한 눈을 가진 캐터피와 단대기를 갖고 있어 그냥 빨리 잡아버리면 되겠습니다. 상록숲에서 찾을 수 있는 아이템은 이곳을 빠져나가기 전에 가져가면 좋은데 독특한 점은 이렇게 숨겨진 아이템이 있다는 것입니다. 숨겨진 아이템은 몬스터볼처럼 표시되지 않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바로 앞에 가서 에이 버튼을 누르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아이템을 얻을 때는 일반 아이템을 얻을 때 나오는 음과 다른 독특한 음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첫 번째 체육관 관장인 웅이를 격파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레드그린 버전이었다면 제가 가장 사랑하는 이상해씨를 골랐겠지만 피카츄 버전은 선택의 여지 없이 피카츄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불리한데요. 바로 전기공격은 바위타입, 이 아닌 땅타입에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전기공격이 통하지 않는 타입이 바위타입인 줄 아는데 그 이유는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에서 피카츄가 웅이의 바위타입 포켓몬들에게 맥을 못 추는 모습을 봤기 때문인 것 같네요. 이렇게 바이바이하게 생긴 꼬마돌과 롱스톤을 보고 전기공격을 했을 때 공격이 먹히지 않는 것을 보고 아, 바위타입은 전기공격이 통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한 것인데요. 하지만 전기공격은 바위타입이 아닌 땅타입에 아무런 데미지를 줄 수 없고 의외로 바위타입에게는 한 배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웅이의 꼬마돌과 롱스톤에게 전기공격이 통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두 포켓몬은 바위땅 복합 타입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피카츄 버전에서는 피카츄로 이 두 포켓몬을 잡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기 때문에 다른 포켓몬으로 잡아야 하며 저는 바위 타입에 강한 격투 기술을 배우는 니드런을 키울 예정입니다. 하지만 니드런은 격투 타입 포켓몬이 아닌 독 타입이기 때문에 자신의 타입과 같은 기술을 쓰면 일 점 오 배의 보너스 데미지가 들어가는 자석 보정이 없어 두 번 치기의 위력이 일반 격투 포켓몬보다 약하기 때문에 어설프게 키우면 롱스톤에게 기스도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레벨업을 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벨 노가다를 할 때 상록숲에서 단대기를 만나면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데, 왜냐하면 공격 기술을 쓰지 않고 경험치를 많이 주는 경험치 셔틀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가만히 놔두면 단단해지기를 계속 쓰는 눈물의 차력소를 계속 봐야 하기 때문에 빨리 잡아야 합니다.
드디어 니드런이 레벨 십이가 돼서 두 번치기를 배우게 됐네요. 레벨업을 어느 정도 했다면 이제 위로 올라가서 회색시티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회색시티라고 하지만 너무나 회색회색한 게 컬러 게임이 아닌 흑백 게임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네요. 회색시티라는 이름은 주변에 산과 바위가 많다고 해서 정해진 이름으로 표시판 설명에 따르면 바위의 회색마을이라고 하며 하트골드 소울실버의 설명에서는 험준한 산과 돌에 둘러싸인 조용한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지도를 보면 정말 회색시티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체육관 관장인 웅이가 바위타입 포켓몬을 사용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회색시티의 일본명은 니비시티로 한국명과 뜻이 같지만 영어명은 퓨터시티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퓨터는 땜납의 일종인 백납을 뜻하며 주석과 납의 합금입니다. 백납은 장식품이나 의식용품 등에 사용되는 금속으로 이렇게 회색빛이 돌기 때문에 회색시티의 이름으로 정해진 것 같은데요. 그냥 그레이시티라고 하면 될 것을 왜 굳이 이렇게 쓴 것인지는 정말 알 수가 없네요. 포켓몬 이름도 그렇고 북미 지역 번역을 담당하는 포켓몬 관계자들은 평범함을 거부하고 독특함을 추구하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회색시티의 모티브는 군마현의 타카사키시로 추정되며 회색시티처럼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서 회색시티는 밥을 잘해주는 웅이를 모셔가는 에피소드의 배경이 되는 장소였고 피카츄가 롱스톤을 잡는 기적을 보여줘서 많은 어린이들에게 왜곡된 포켓몬 지식을 불어넣는 결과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롱스톤에게는 전기가 통하지 않지만 우연히 스프링클러가 터져버려서 전기 공격이 성공하게 됐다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을 보면 저도 웅이와의 체육관 배틀에서 스프링클러 터트리기 기술을 쓰고 싶네요. 또 피카츄의 공격력을 높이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처럼 발전기 전기로 충전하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게임에는 그딴 건 없으니 조용히 회색시티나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회색시티는 초반에 갈 수 있는 도시이다 보니 정말 별거 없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물은 체육관을 제외하고 회색시티 과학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시설은 일 세대 게임에서 최초로 등장했지만 이 세대 골드실버 버전에서는 공사 중이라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대에서는 성도와 관동지방을 모두 여행하게끔 되어 있어서 모든 시설을 넣기에는 게임 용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여러가지 핑계를 대면서 시설을 넣지 않은 곳이 많았습니다. 대신 삼 세대 파이어레드 리프그린 버전, 사 세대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 그리고 렛츠고 시리즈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회색시티 과학박물관은 오십 원의 입장료가 있고 일 층에는 투구푸스의 화석과 프테라 화석, 이 층에는 달의 돌과 우주왕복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이 화석 이미지인데요. 안 그래도 적은 용량 때문에 도트 이미지도 많이 만들지 않았는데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든 것이 정말 의아합니다.
그냥 관상용 외에는 아무런 기능이 없는데 말이죠. 덕분에 미싱노 버그에서 이 이미지를 불러오는 경우가 있어 매우 호러스러운 연출이 가능하게 만드는데 일조한 것 같네요. 이 층의 달의 돌을 볼 수 있는 것도 신기한데요. 왜냐하면 일 세대 게임에서 아이템은 이미지로 볼 수 없고 가방 속 이름으로만 확인이 가능하지만 예로 달의 돌은 이렇게 실물 이미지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게 달의 돌인지 단팥빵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조악한 도트 이미지이지만 나름 의미가 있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요즘 만들어진 달의 돌은 이렇게 댄서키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져 이 이미지와 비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우주왕복선도 눈에 띕니다. 우주왕복선이 이렇게 작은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모형일 수도 있지만 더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컬럼비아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컬럼비아호는 미국에서 개발한 유인 우주왕복선 제일 호기로 우주와 지구 사이를 왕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컬럼비아호는 우주 탐사의 상징과도 같은 것이라서 이것이 포켓몬 게임에 등장한 것은 이곳 회색시티 과학박물관이 우주 탐사에 대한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네요. 우주 탐사를 위해 폴리곤을 만들고 달과 관련 있는 달맞이산과 달의 돌이 있는 등 알게 모르게 포켓몬 세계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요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재밌는 것은 이것이 하필 콜롬비아라고 언급됐다는 점에서 윈디가 중국의 구전설화에 있는 전설의 포켓몬이고 뮤가 남아프리카에 살고 있다는 것과 함께 현실 세계의 요소가 또 언급됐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 시리즈에서는 포켓몬 세계와 현실 세계가 다르다고 재설정됐기 때문에 현실 세계의 요소들을 많이 없앴는데요. 그래서 삼 세대 이후의 시리즈에서는 콜롬비아라고 하지 않고 그냥 우주왕복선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편 옆에 있는 아저씨의 대사도 눈에 띄는데 이분은 인류가 최초로 달에 가는 것을 보기 위해서 컬러티비를 처음 샀다고 합니다. 실제로 텔레비전은 초창기에는 흑백티비로 만들어졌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컬러티비가 보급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전세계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았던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 장면을 보기 위해 컬러티비를 구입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은 좀만 나이가 있다고 나 때는 이라고 나이 든 척 하는데 이 정도는 돼야 나 때는 말이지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반면 렛츠고 시리즈에서 이 할아버지는 인류는 달 너머의 붉은 별, 즉 화성을 향하고 있다고 말한다는 점에서 인류의 발전에 따라 연구 목표가 달라진 것을 반영해 대사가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색시티 과학박물관은 이십일 년 만에 보니 나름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지만 희귀한 포켓몬도 주지 않기 때문에 제 오십 원이 아까울 지경입니다. 하지만 바로 옆에서 나름 희귀한 포켓몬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 포켓몬은 바로 프테라입니다. 프테라는 익룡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포켓몬으로 포켓몬스터 스페셜에서는 주인공 레드의 포켓몬으로 등장해서 제가 정말 좋아했던 포켓몬입니다. 프테라는 일 세대 포켓몬 중 총 종족값 십삼 위, 스피드는 이 위를 기록할 만큼 엄청나게 강한 포켓몬이며 특히 초반에 도착할 수 있는 이 회색시티에서 프테라를 구할 수 있다니 정말 개꿀인 상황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게임프리크가 그렇게 호락호락할 리가 없습니다.
프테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회색시티 과학박물관 옆에 있는 연구소에 가야 하는데 이곳으로 가려면 풀베기라는 비전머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풀베기가 없어서 이곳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후에 풀베기를 배워서 이곳으로 들어가도 프테라를 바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비밀의 호박이라는 아이템을 얻은 후 홍련섬에 있는 포켓몬 연구소에 가야 얻을 수 있습니다. 홍련섬은 관동지방의 여행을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에 도달할 수 있는 곳이니까 프테라를 얻으려면 그냥 거의 다 깨는 것 빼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반에 잡은 포켓몬으로 엔트리를 구성하기 때문에 일 세대 게임을 하면서 프테라를 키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특히 회색시티는 체육관전을 끝내고 올 일이 거의 없어서 이런 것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네요. 이제 회색시티 관광은 여기까지 하고 밥을 잘해주는 밥 셔틀 웅이를 만나야 할 것 같습니다. 이곳 회색체육관전은 일 세대 게임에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체육관전이기 때문에 체육관이 굉장히 작고 체육관 관장인 웅이를 제외한 다른 트레이너는 이 캠프보이밖에 없습니다. 캠프보이 역시 꽤 많은 시리즈에 등장한 베테랑이고 이분에게 이기지 못하거나 겨우 이겼다면 웅이에게는 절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회색시티 체육관을 도전하는 트레이너를 위한 바로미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과의 대결 역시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바위타입 체육관 안에서 땅타입만 두 마리 갖고 있어 뭔가 치사한 인간인 것 같습니다. 첫 타자는 디그다입니다. 어디 보자. 일단 니드런 두 번 치기! 는 할킥이 먼저 들어오네요. 니드런 두 번 치기! 오, 많이 다네요. 역시 내 니드런이야. 또 할퀴기 하지만 별로 안 아프고요. 다시 두 번 치기! 안녕히 가시고요. 다음은 모래두지인데 역시 땅타입이라서 피카츄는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깨비참 레벨이 이밖에 되지 않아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니드런으로 계속 가고 다시 한번 두 번 치기! 는 너무 조금 다네요. 상대는 할퀴기라는데 역시 별로 안 아프고요. 그러면 다시 째려보기로 방어력 깎은 다음 할퀴기 맞아도 별로 안 아프니까 참고 다시 니드런 두 번 치기! 음, 겁나게 단단하네요. 할퀴기 맞아도 죽진 않을 것 같고 응, 가뿐하게 두 번 치기로 마무리. 바로미터 치고는 꽤 잘하지만 역시 제 니드런에게는 상대가 안 되네요. 덕분에 레벨이 십삼으로 올랐는데 일단 에이치피가 너무 적으니 포켓몬 센터에 다녀오겠습니다. 캠프보이랑 한번 싸워보니 웅이가 살짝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아슬아슬하게 이길 것 같으니까 그냥 고고싱! 안녕, 나는 회색 체육관 관장인 웅이야. 나는 바위의 단단한 방어와 투지에 대한 믿음이 있어. 이런 이유로 내 포켓몬들은 모두 바위 타입이야. 그럼 아직도 너는 나에게 도전하고 싶니? 좋아, 그렇다면 너의 최선을 보여줘. 잠깐, 도전한다고 아직 안 했는데. 어쨌든 웅이와의 체육관 배틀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웅이는 원래 웃통깐 파워맨 이미지였는데 애니메이션처럼 옷을 주워 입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타자는 꼬마돌로 몸통 박치기와 웅크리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째려보기로 방어력 일 랭크 떨어뜨리고 꼬마돌은 몸통 박치기를 쓰는데 별로 안 아픕니다. 이제 니드런의 필살기 두 번 치기! 잠깐, 이렇게 많이 단다고? One kill? 아우, 깔끔하게 가는 건데 진짜 아깝네. 아. 몸통 박치기로 시공의 폭풍으로 보내버리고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다음은 웅이의 에이스 포켓몬인 롱스톤입니다. 롱스톤은 몸통 박치기, 싫은 소리 참기, 조이기를 배우고 있는데요. 우선 째려보기로 방어력, 뭐야! 롱스톤보다 스피드가 느리다고? 원래 이랬나? 별로 아프지는 않는데 몇 턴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맞아주고 니드런 두 번 치기! 와우, 반피 까였죠? 이제 에이치피도 여유롭고 다음 턴에 몸통 박치기 한 대 맞고 바로, 뭐야, 조이기? 갑자기 조이기를 왜 써? 잠깐, 고작 조이기를 진다고? 두 턴? 세 턴? 네 턴? 일 세대에서 조이기 맞으면 공격 불능 상태가 되는데 조이기가 끝날 때까지 맞고 했어야 하는데 안돼! 응, 상처야. 마지막 오 턴! 근데 진짜 이대로 끝나나? 참기? 안돼! 응, 두 번 치기. Yes! 첫 번째 체육관 관장전 이겼습니다. 계속 조이기를 썼으면 졌을 텐데 역시 지우 밑에서 밥이나 해준 이유가 있었네요. 니드런 레벨이 십사가 되면서 이제 완전히 에이스가 돼버렸습니다. 피카츄는 그린이랑 싸웠을 때 개힘들었는데 아우.
피카피 피카츄?
웅이가 승리의 증표로 회색 배지를 주네요. 이것은 포켓몬 리그 공식 인증 배지로 이것을 갖고 있는 트레이너의 포켓몬은 강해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공격력이 상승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전 머신은 플래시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없으니까 별로 의미는 없네요. 웅이는 잠깐만 기다려보라면서 기술 머신 삼십사를 줍니다. 기술 머신 삼십사는 아까 롱스톤이 사용했던 참기로 한번 사용하면 두 턴 동안 아무것도 못하지만 세 턴째에 상대에게 두 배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 세대 당시 기술 머신은 오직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 사용하면 기술 머신이 없어지기 때문에 딱 한 마리에게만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정해야 하는데요. 참기 같은 거는 사실 쓰잘데기 없으니까 포켓몬 센터의 컴퓨터에 고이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체육관 관장을 끝내고 다음 마을로 떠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달맞이 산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